저는 포천에서 온 전진경 작가입니다.
저는 조각하는 전미영입니다.
예, 포천에서 온 조각하는 나규환입니다.
저는 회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붉은색 사람을 그렸는데 등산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걷고 걷고 걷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네, 저는 무한 책임이라고 어, 모성을 무한 책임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어, 어, 담았는데요. 지금 동두천 어, 성병관리소 관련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기금 마련전을 지금 인사동에서 진행 중이고, 미군 성병관리소 건물이 헐릴 위기에 있어서 보존 활용하자는 그런 의미로 어, 역사를 지우기 위해서 뭔가 그 하고 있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어, 예술가들이 모여서 작품을 가지고 그 단체에 뭔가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어, 보존, 보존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에 대한 그런 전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어, 제 작업이랑 연결해서 어, 표현하였습니다.
저희가 현장 작업실을 떠나서 현장에서 이렇게 그 공동 작업들을 진행하는데요. 최근에 지금 동두천의 성병관리소라고 하는 미군 위안부 성병관리소라고 하는 공간을 보존하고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시민단체 분들하고 같이 함께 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보면 소요산 밑에 소요산 밑에 그 성병관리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는 지금 이 비닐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어, 암울한 현실을 표현했고, 그리고 여기 제가 느끼기에 여기 산에 가는 사람들은요, 소요산에 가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아래 무한책임이라고 쓴 거는 예, 성병관리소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 제목은
국가가, 국가가 무한, 어, 모성의, 모성의 어떤 그런 심정으로 국가가 무한 책임을 가져야 한다. 이런 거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은 숲은 어린 짐승들을 기른다라고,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기금 마련전이 있는데요.
어, 맞아. 제목을 얘기해야 되는구나.
예, 그걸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늘을 표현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카모플라주 모양이 됐는데, 예?
이게 뭐야? 카무플라주가 뭐야? 뭐죠?
그거 군인들 그거.
아, 위장, 위장 그 문에, 어, 오케이.
예. 그래서 노을진 하늘을 했는데 그게 어떻게 절묘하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예, 마음에 듭니다.
어, 제가 얘기할까요? 저희는, <laughs>
네, 우연히 만났어요.
우연이라고 하긴 어- 어렵지.
왜 너가 얘기해라?
저희는 이천육 년 대추리라는 마을에서 만났고요.
그래? 삼성화재 가지고?
삼성화재는 몰랐지, 서로 그때는. 존재는 몰랐지. 만나, 얼굴을 만난 거는 대추리에서, 그 윤협 씨까지 껴야지.
그래서 다, 우, 다 우연히 만난 거지.
어, 그래서 대추리에서 만나서 그룹, 어, 파견미술이라는 이름을 저희들끼리 만들어서 근 십오 년 좀 넘게 네, 파견미술 작가로서 같이 어울려서 작업들을 해왔었고요.
십육 년.
저희가 다녀왔던 여러 현장들을 다니는 파견 일을 그동안 해왔는데, 뭐 대추리가 시작이었고, 그, 그 이후에 보면 강정마을, 구럼비를 지키려고 하는 강정마을, 그러니까 해군기지가 들어오게 반대하는 강정마을에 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작은 단위, 작은 회사의 노조였지만, 어, 여성 노동자들이 열심히 그 복직투쟁을 하고 있던 기륭노동, 기륭 전자의 노조원, 노조 하시는 분들이랑도 같이, 어, 작업들을 했었고, 쌍용자동차라든지 콜트콜텍.
제가 잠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저희는, 아, 저희는 사회적 참사가 일어나는 곳에 항상, 어, 작가로서, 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용산 참사라든지, 뭐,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같이, 어, 조각은 조각으로, 회화는 회화로, 판화는 판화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같이 활동해 왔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사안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것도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저희 이 사안이 어, 도, 미군 위안부 성병관리소, 네, 동두천 역사문화공원을 위한 기금 마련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겁니다.
저는 설날 바로 끝나자마자 저 개인전이 있습니다.
광고네. 어.
응, 개인전 인디프레스에서 이월, 이월 십사일부터
잘릴 것 같다.
이십팔일까지인가?
어디?
이십구일까지, 이십구일까지 서울 인디프레스에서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서울, 서울.
많이 오세요.
네, 저 됐습니다. 된 것 같아요.